<clears throat> 네, 라이너입니다. 이번에는 프라우를 다시 데리러 가야 되죠. 네, 프라우 데리러 가는 길을 조심조심 해서 잘 가서, 네, 너무 얘네들 데리고 가는데 욕심내지 말고, 위습 데려가는데 욕심내지 말고 조심조심 가서 프라우를 데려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놓치는 건 어쩔 수 없다 생각하고 최대한 일단은 프라우를 우리 편으로 만든다. 요거, 요 생각으로 해야겠죠. 네, 좋고요. 사학인도 도움이 될 테니까. 네, 도움이 될 테니까 일단 데려갈 수 있는 만큼은 데려가 주겠습니다. 프라우 꼭 필요하고, 프라우가 어느 정도의 활약을 하느냐에 따라서 어, 전투의 난이도가 결정이 되겠죠. 좋습니다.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프라우가 포함되어 있고 견습들이 많으니까 충분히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가볼게요. <clears throat> 길을 아까 외워놨기 때문에 조심조심 가자. 이렇게 가는 거였어? 이렇게야? 여기가 맞아. 조심조심. 좋았어. 됐어. 조심하자. 이쪽으로 나가는 거야. 좋아. 쭉 올라가. 그렇지! 네, 길을 다 외워놓고 있죠. 길 막지 마라. 제발. 길만 막지 마. 니들이 길만 안 막으면 난 갈 수 있어. 됐어. 조심조심. 조심해. 좋아. 물은 지나갈 수 있지. 물이 아니라 독이구나. 괜찮아. 좋아. 여기까지 왔고요. 여기서 위로 가. 요렇게. 좋았어. 여기로 오면 전투입니다. 좋습니다. 요거 한번 깨보도록 할게요. 싸움을 건다. 뭐야, 소네, 소? 좋아. 위습과 사학인들이 쭉 정리되어 있습니다. 한번 시작해보죠. 어우, 강한데? 엄청 센데? 자, 괜찮아요. 프라우가 있으니까.
야, 샤악인들은, 어머, 프라우도 너무 약해. 데미지는 좀 나오는데, 와, 소가 엄청 강하네. 어, 프라우가 죽었어요. 야, 장난 아닌데? 견습 친구들도 이거 좀 힘들겠는데 만만치가 않죠. 와, 소 생긴 거는 거의 뭐 무슨 최종 보스처럼 생겼네요. 야, 저러, 저렇게 파워풀하게 생길 수가 있나. 어우, 세상에. 드디어 중년 여성. 중년 여성 뭘 할 수 있을까? 남자애도 나왔고. 실명. 일반 남성, 일반 여성. 아이고. 아, 우리 일, 일반 남성, 일반 여성분들, 제가 전투에 이렇게 데리고 와서 정말 죄송해요. 어, 그래도 공격을 하시네. 견습 승리 한방. 와. 어, 무영각. 견습 무트가 대박이다. 역시 견습들이 강하네요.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아직 스물여섯 명 남았어. 이길 수 있어. 견습전사 나왔다. 좋아요. <laughs> 거의 뭐 일반 남성 이런 사람들은 그거구나. 어, 견습 무트다, 무트사가, 무트가가 반격기를 쓰는 것 같아요. 네. 거의 뭐 일반 분들은 그냥 그거네. 그냥 <laughs> 고기 방패네, 고기 방패. 네, 됐습니다. 클리어했군요. 소가 파티에 참가했다. 네, 소의 스펙을 좀 보도록 할까요? 소는 이천백칠십구. 힘모으기, 공격. 어, 소 강하네. 네, 아무튼 바위를 부술 수 있게 됐다. 프라우가 죽어서 기둥은 부술 수가 없죠. 대신 고블린들을 파티에 넣을 수가 있게 됐네. 어, 고블린도 막강하네요. 좋아. 막강한 고블린이 함께 있기 때문에 고블린들도 일단 데려갈 수 있는 만큼은 모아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되겠죠. 강한 상대와 싸울 게 아니라면 고블린도 어느 정도 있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clears throat> 이 정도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진행은 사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여기서 사람을 더 모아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바위를 부술 수 있는 능력이 생겼기 때문에 어, 따로 진행을 해야 되는 건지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여기 한번 들어가봐. 부술 수 있나? 어, 부술 수 있다. 어, 좋네요. 부술 수가 있구나. 세이브 해놔야지.
파티 참가하지 않아? 이 녀석들 뭐죠? 정체가 뭐지? 어, 여기는 뭐지? 도대체? 굉장히 넓어. 소가 있으니까 다 때려 부술 수 있어서 좋은데. 어머, 길 비켜라. 어, 이건 뭘까? 얘네들은? 이 친구들 정체를 잘 모르겠어요. 뭔가, 뭔가 있는 애들인 것 같은데 뭐하는 애들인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뭐 돌을 부술 수 있으니까 그건 좋군요. 그럼 여기도 들어올 수 있다는 걸까? 아, 이건 못 부수네요. 음흠. 그 외에 갈 수 있는 곳은 저쪽에 호수랑 저기 있는 숲 정도밖에 없는 것 같거든요. 호수랑 숲. 음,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엔딩 하나는 봐야 되기 때문에 일단 지금 상태에서 최대한 많이 모을 수 있는 사람들을 모아보고 그 다음에 음, 왕님께 한번 가보도록 하죠. 왕님께 가기 위해서 제가 일단 세 자리 숫자 백 명 정도는 모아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보기에 백 명 정도는 어렵지 않게 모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백 명만 모아서 한번, 어, 국왕님한테 데려, 데려, 데려가면 국왕님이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그 엔딩을 한번 좀 보도록 하죠. 아, 위험했다. 상당히 위험했어. 서른여덟 명. 조심조심해서 백 명만 채워서 갈게요. 아, 또 저기서 헤어지면 안 돼. <laughs> 저기서 엇갈리면 안 돼. 엇갈리면. 좋았어. 좋아요. 애들이 움직이는 걸 감안해서 같이 파티에 참가를 시키면 되는 거죠. 포기할 건 과감히 포기해가면서 그 다음에 프라우만 먹어주면 기둥 부술 수 있고. 됐어요. 이쪽으로 쭉 올라와서 쭉 내려가면 네, 얘도 먹고 얘도 먹고. 아, 또 놓쳤어. 리슨 먹고. 네, 내려가서 지금 오십 명인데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은 수치야. 됐어. 그 다음에 연마을에 가서 여기서 얻을 수 있을 만큼만 얻어, 얻어봅시다. 좋아요. 찬찬히 조심조심 나가는 루트 봐가면서, 아이고, 오케이. 자, 루트를 봐가면서 차근차근 차근차근 사람들을 모아주면 충분히 갈 수가 있다는 거죠.
백 명을 모을 수가 있습니다. 좋았어. 육십팔 명. 좋아요. 대인원이에요. 육십 명이면. 참여 안하고. 좋았어. 아, 참, 참여를 안해. 육십구 명. 최대한 많이. 일단 숫자가 중요해. 됐어요. 칠십팔 명. 이 정도면 수도에 가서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봐. 백 명 이상은 모을 수 있을 거예요. 자, 차, 차근차근 해보자. 특히 건물 들어갔을 때가 제일 위험합니다. 건물에 들어갔을 때 나오는 거. 그거 좀 신경 써야 돼. 지금 이것도 되게 위험한 상황이에요. 아래로 내려가기가 좀 무섭죠. 아, 저것도 못, 못 먹었어. 갑자기 움직여버리면 먹을 수가 없어. 지금 여든두 명이나 데리고 저 교회에 들어가는 게 올바른 선택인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자, 다시 한 바퀴. 팔십오 명. 백 명은 모아야 돼. 열다섯 명은 더 있어야 돼. 이봐요. 됐어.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하면 돼. 오케이. 자, 팔십육 명인데 팔십칠, 팔십팔. 여기서 저 안에 들어가는 게 맞는 걸까? 저기 들어가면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들어가는 건 약간 무리수인 것 같죠? 팔십구 명, 구십 명, 열 명 남았어요. 열 명. 위습으로 좀 채울까, 머릿수를? 나갈까? 일단 나가. 구십 명이에요. 고블린이나 위습을 좀 데려올까? 여기서 한 바퀴 돌면 될 것 같긴 한데. 한 바퀴 돌아봐. 천천히 조심조심 안 막히게. 백 명 이상 모을 수 있어. 어, 됐어요. 백 명 이상은 이미 모인 것 같아요. 이대로 이동만 잘하면 돼. 어, 아니야. 어머!
좋아. 됐다, 됐다. 어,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실수를 했네요. 이거는, 이거는 진짜 로드를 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제가 뭐, 뭐, 뭐 잘못해서 잘못 누르는 바람에, 네, 이거는, 어, 리셋을 안 할 수가 없었죠. 로드를 안 할 수가 없었죠. <clears throat> 됐습니다. 이제 나갈게요. 네, 백 명 정도는 어렵지 않게 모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다시요. <laughs> 다시, 다시, 다시. 죄송합니다. 다시, 다시. 자, 다시 할게요. 어, 자꾸 실수해. 백 명이니까 좀 멀리 돌아주자, 멀리. 어, 최대한 이렇게 움직이면서. 최대한. 그 다음에 부술 수 있는 바위랑 부술 수 없는 바위가 있어. 그거 좀 조심해야 될 것 같네요. 자, 백 명은 넘었어. 어, 여기 길이 있을까? 이 위로 가면 빠져나올 수가 있네요. 있긴 한데, 있긴 한데, 아, 또 실수. 아, 진짜 쉽지 않다. 생각을 많이 해야 돼. 생각을 안 하면 여기서, 어, 살아나가기가 되게 힘들어요. 자꾸 이게 막히니까 뒤로 나가는 거를 어떤 식으로 해서 나갈까, 이걸 생각하지 않으면 안 되죠. 네, 여기, 여기도 못 나가죠? 지금 못 나갈 것 같은데? 나갈 수 있나? 아, 못 나가죠? 길 잘못 들어도 다시 해야 되고. 상당히 빡빡한 게임이에요. 의외로 지금 백 명 정도밖에 안 모았는데도 굉장히 빡빡합니다. 하는 게. 어, 엄청 빡빡해. 어, 쉽게 되는 게임이 아니야. 우리들의 대혁명. 만만치 않죠. 이러면 또 실수죠. 이거, 이거는 망한 거예요. 와, 장난 아니다 진짜. 꼭 이렇게 해서 백 명을 모아 가야 되나? 백 명쯤 모아가면 임금님이 말하는 게 달라질까? 글쎄요. 저는 그거에 대해서는 좀 회의적이에요. 내가 임금이라면 동네 청년이 사람 모아오면 칭찬을 해줄 것 같은데 백 명 정도로 세금을 낮춰줄 것 같진 않은데. 임금님이, 국왕이 세금을 올렸을 때는 다 이유가 있을 거거든요. 어떤 이유가, 어떤 합리적이고 납득할 수 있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걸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세금 올렸을 거라고. 나 또 길 잘못 들었지 지금. 아, 잘 안 오고 나가는 길 잘못 찾았죠. 아, 미치겠다 진짜. 정말 어려워. 이번에 한 번만 더 실패하면 여기는 다시 들어오지 않을게요. 영상도 길어지고 나오는 길을 잘 기억을 해야겠다. 됐어. 나가기만 하면 돼 이제. 이 정도 모으면 됐고 나가기만 하면 되는데 어차피 사람 모으는 건 그렇게 신경 쓸 필요가 없으니까 나가기만 하면 돼. 됐어. 됐어. 됐어요. 아, 또 잘못 왔어. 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백오 명. 좋습니다. <laughs> 백오 명입니다, 여러분. 이 백오 명이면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죠? 네, 백오 명으로 임금님한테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백칠 명. 이쪽으로 가면 백팔 명. 됐어요. 백팔 명이면 됐어요. 난 백팔 명이면 된다고 봐. 좋습니다. <clears throat> 네, 여기서 엔딩 보고 그 다음에 다른 엔딩들은 다음 날에, 어, 날짜 잡아서 엔딩 찍도록 할게요. 자, 눌러보겠습니다.
또 너냐?
어, 왕님, 제고해 주실 수는 없습니까?
음, 그것 때문에 이렇게 많은 사람을 모은 것인가? 알겠다. 우선 너희들의 의견을 들어주도록 하지.
어, 의견을 들어주시네. 모인 사람 수 백팔 명, 평가 참 잘하셨어요. 어, 감사합니다. 참 잘했다고 말씀을 해주네요. 아, 여기서 끝이구나. 네, 알겠습니다. 어, 이 정도 엔딩, 백 명짜리 엔딩 한번 봤고요. 그 다음에 다른 종류의 엔딩들이 많다고 해요. 그래서 그 다른 종류의 엔딩들을 제가 좀 더 연구를 해서 그 엔딩 보여드릴 수 있도록 계속해서 우리들의 대혁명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여기서 끊을게요.